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오늘 저 나무꾼은요, 제 나름대로 이 전원 생활의 장점과 단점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장점을 먼저 말할까요? 이게 이제 제가 거주하는 집 같은 경우죠. 여기 아치형으로 레드키위를 심어 놨습니다. 레드키위가 열매가 참 많이 달려가 있죠. 이 더운 여름에 그 그늘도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이 열매도 따먹으면 나중에 따먹으면 맛이 있고, 지금 여기 레드키위가 두 나무인데 우리 가족이 다 먹기에는 많습니다. 그 정도로 많이 달리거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키위 아래쪽에요. 지금 이거는 작약입니다. 작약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금낭화. 그 다음에 저 뒤에 철쭉 심었고요. 그리고 이 돌로 조경을 했고, 참 운치 있죠? <laughs> 원래 저 숲은 보기 좋은 법이잖아요. 그리고 여기 적당한 크기의 돌로 계단을 만들었습니다. 계단을 만들었는데 사실 이 돌 계단이 생활하기에는 많이 불편합니다. 이제 그 주간에는 큰 문제가 안 되지만은 야간에, 그죠? 이 조명이 꺼졌을 때, 그러니까 그 규칙적으로 계단이 되어가 있으면은 그냥 푹푹 그냥 딛고 올라가도 되는데, 이게 이 돌이라서 규칙적으로 계단이 안 돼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소주 한잔 하고 술 취해가 오면요, 이 잘못 디뎌 가지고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완전히 고정이 안 돼가 있기 때문에 이 비가 오고 그러면요, 이 돌이 밀려날 수도 있고, 그래서 지속적으로 보수를 해 줘야 되고요. 그리고 여기 풀, 이 잡초요. 이 나름대로 잔디를 심었는데 잔디는 잘 안 자라고 잡초가 많네요. 이 수시로 잡초 뽑아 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요 엉망이 되거든요. 여기 오늘 아침에 우리 집 선녀가 이 잡초를 뽑았네요.
운치가 있고 그렇습니다. 그죠? 여기 보면은 이 옆에는 단감나무 있고, 그죠? 여기 단감나무 있고, 아유, 우리 집 선녀가 땀을 흘리고 이 윗도리를 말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레드키위 많이 달려가 있고, 보기는 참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여기 좀 지저분해 보이잖아요. 꽤 정리를 하는데도 이렇게 지저분해 보입니다. 이 전원주택은 그냥 신경을 안 쓰면 지저분해집니다. 많이 부지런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잡초 수시로 뽑아 주어야 됩니다. 잡초가 관리가 안 되면은 여기 뱀까지 올 수 있거든요. 뱀. 그 징그러운 뱀. 그러니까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는 게 이 전원주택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하우스대로 이 키위 지주대를 만들었잖아요. 이 지주대가 균형이 좀 안 맞아 가지고 쓰러지려고 해서요, 이 와이어로 당겨 놨습니다. 안 그랬으면 쓰러졌을 거예요. 이리 자주그레하게 관리해야 될 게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. 이 전원주택의 시골 생활은. 여기 단감나무고요. 단감나무 아래 이거는 목단입니다. 목단. 목단하고 작약하고 꽃이 아주 비슷합니다. 전문가가 아니면은 퍼뜩 구분을 못할 정도로 비슷합니다. 이게 숲이 꽉 찼잖아요. 이렇게 이제 풀나는 거, 이게 마 종류 같은데, 마 종류고, 여기 아래 여기는 이제 노란 개불 주머니, 저쪽에는 우설, 여기 위에 철쭉, 여기 이제 석류도 있고요. 겉보기는 정말 좋습니다. 겉보기는 정말 좋은데, 이제 이 정도 유지를 하려면요, 많이 가꾸어야 되죠. 많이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. 풀도 매야 되고, 여기 저도 지금 이 철쭉나무가 제대로 관리가 안 돼가 있는데, 이 철쭉나무 가지치기도 해줘야 되고요.
그래도 이 정도 되면은 가을이 되면은 이 단감이 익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또 레드키위도 딸 수 있을 거고 수확을 할 수 있을 거고, 가꾸는 것만큼 운치도 있고 보기도 좋고 그 다음에 수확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러지만은 관리를 하는데 비용도 들어가고 일손도 많이 들어간다는 거. 물론 지금은 이렇게 바위로, 그러니까 큰 돌로요, 조경을 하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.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겁니다. 저도 제 나름대로 전에 거의 30년이 다 돼 갑니다만은 계기가 있어 가지고 이 주변에서 한참 공사를 할 때 이 돌을 얻으다가 이렇게 조경을 했습니다. 그때 아마 포터 화물차 한 대가 반쯤 망가졌죠. 물론 그때 중고 차량이니까 아까운 건 전혀 없습니다만은, 그래도 어떤 계기가 있어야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이렇게 이제 돌을 갖다가 조경을 할 수가 있는데, 지금은 이제 거의 불가능합니다. 대체적으로 개발도 끝났고, 그리고 이 돌에 대한 값어치가 많이 상승을 해가지고 얻어올 수는 아마 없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조경을 하려면은. 어쨌든 이 시골에서 운치 있는, 그러니까 분위기 있는 집을 만들려면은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또 많이 가꾸어야 된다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습니다. 어차피 조금 가꾸어야 되고 하는데, 이런 작은 풀매고 하는 일은요, 여성분이 주로 하거든요. 여성분의 일손이 많이 간다는 거. 이 전원주택은 하여튼간에 작은 잔손이 많이 가야 된다는 거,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날이 저물었습니다. 날이 저물면 여러 가지 벌레들이 덤비죠. 지금은 이렇게 방충망을 잘 하면은 그 벌레한테, 벌레 그러니까 모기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만은, 여기 남부지방은 제일 문제가 되는 게요, 지네라고 생각합니다. 지네. 지네는 참 어디로 들어오는지도 모르겠고요. 그 틈새로 들어와 가지고 사람 놀라게 하고 또 무는 경우도 생기고 그렇거든요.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큰 단점이 지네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시골 생활의 가장 큰 단점. 그 외에 나머지는 그냥 그 재미를 붙이면 정말 살만합니다. 그 텃밭도 가꾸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재미있게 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 생각을 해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